우리 안에 참된 부흥의 역사는요, 이 말씀에 대한 그 사모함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갈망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. 간절히 사모하는 거야. 그 말씀을 내가 그리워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오늘 말씀과 같이 어떠한 말씀이든지 간에 가려 듣지 않고 모든 것을 아멘으로 순종하겠다는 그 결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을 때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순종하겠다는 그 말씀을 드리니까요, 더 놀라운 것은 7절, 8절 말씀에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임하였다는 것입니다. 왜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까? 왜 말씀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까? 왜 중요하냐? 깨닫는 만큼 실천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. 깨닫는 만큼, 수용한 만큼 내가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한 몸부림이 생기기 때문에 이 깨닫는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깨달음은 누구를 통하여서 얻을 수 있습니까? 우리의 힘으로 가능하십니까? 아니죠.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하시고 의지하셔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닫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다 되신 것 같습니다. 네. 준비된 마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요. 준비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러면서 그들이 나타났던 또 한 가지 반응은요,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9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막 울기 시작합니다. 왜 울었을까요? 진작에, 그죠? 선지자들을 계속 보냈을 때 진작에 우리가 깨달아 하나님께 돌아왔으면, 그 의미가 있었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포로 생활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기에 울었다는 거예요. 포로의 신분에 있던가 아니면 돌아왔던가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깨달아지니까 눈물이 났다는 거죠. 오늘 이와 같은 그런 눈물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근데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 말씀 우리의 삶을 관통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?
그러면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어렵고요. 또한 그 내 삶과의 말씀이 관통하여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무엇이 더 크게 보이느냐? 세상이 더 크게 보이는 기적이 나타나고 세상의 말이 더 믿어지는 그 은혜가 나타난 겁니다. 소망하는 것은 그 은혜는 단 한 번도 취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그 은혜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무엇이 회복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. 무엇이 회복입니까? 단순히 수가 많아지는 것이 회복이 아니라 참된 부흥은 말씀의 회복이 중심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오늘 우리 삶 속에, 내 삶 속에 말씀이 중심이 되어 있는지, 혹 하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간절한 마음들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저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깨달아진 말씀을 단 한 말씀이라도 내 삶 속에 지키려고 하는 그 거룩한 몸부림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참된 회개로 나갔을 때 이제 10절 하반절에 보니까요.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. 여러분의 힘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? 물질이 힘이죠. 돈이 힘이죠. 그래도 말씀을 잘 듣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멘 소리가 안 나와서. <laughs> 물질이 아니라 그 물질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힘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참된 부흥은요, 정리하자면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 되었어요. 자연스럽게 그것이 회개로 이끌어지는 그 은혜가 있고, 더 나아가 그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곳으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게 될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이제 구체적으로 참된 부흥을 누리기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? 교회 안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죠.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
그리고 더 나아가 성령 충만함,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거룩한 습관 속에서 길러지는 겁니다. 그러므로 진정한 부흥은요, 단순히 수적인 그 증가의 의미가 아니라 성도 각 개인의 삶에서 말씀에 대한 갈망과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회복되어지는 것이고요. 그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통하여서 깨달아진 그 말씀을 지키게 한 거룩한 몸부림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 안에 나타날 진정한 회복임을 믿습니다. 진정한 부흥이 무엇입니까? 큰 교회의 수평 이동이 부흥이 아닙니다. 무엇이 부흥입니까? 비록 작지만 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이 말씀에 대한 그 갈망함과 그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또한 어떠한 것이 힘인지를 바로 깨닫는 자입니다. 물질이 힘이 아니라 말씀이 힘인 줄 알고 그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찬양하는 자가, 그 찬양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것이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무엇이 부흥입니까? 단순히 수적으로 수평 이동하여 교회가 커지는 것이 부흥이 아니라 비록 작지만 한 성도 한 성도가 그 개인의 삶에서 말씀에 대한 그 사모함과 또 깨달아진 그 말씀을 삶 속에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그것이 진정한 부흥임을 믿습니다. 주님, 깨달아진 만큼 순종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각 개인의 삶에서 그 깨달은 말씀을 통한 작고 진실한 순종이 일상에서 쌓일 때에 그 참된 부흥이 시작되고 있음을 믿습니다. 오늘 우리 삼봉교회 모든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늘 중솔로의 모든 교회 또 주일학교 연합회 위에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을 지키는 그 거룩한 몸부림을 통한 진정한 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